각 포토타임을 가지겠습니다. 네, 자리에 앉아주십시오. 반갑습니다. <laughs> 네, 부산국제영화제 방역자문단의 자문을 받아서 마스크를 벗고 진행을 시작하겠습니다. 아, 방, 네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아, 이렇게 이제 저희가 이런 자리에서 뵙는 것도 이제 반갑고
그러게요. 처음이지 않아요? <laughs> 공식 행사에서.
처음이죠. 어, 어색하네요, 많이.
네. 그 요즘에 본인 많이 그리고 바로 조금 쉬다가, 어, 쉬진 않았지만 다른 일을 좀 열심히 하다가 어, 빙의라는 작품에 지금 촬영이 들어가서 또 지금 열심히 촬영하고 있습니다.
<laughs>
네. 그래서 올해는 정말 바쁜 한 해였고요. 어, 올해 작년부터 뭐 제가 열심히 달리고 있는 일들이 좀 많은 성과를 슬슬 내기 시작하고 있는 것 같아요. 네. 아.